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 같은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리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이것은 육 장부터, 아니 오 장부터 십칠 장, 더 나아가서는 이십일 장까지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구조, 틀, 뼈대와 같이 세워져서 육 장의 일곱 인, 그리고 팔 장의 일곱 나팔, 구 장까지, 그리고 십일 장까지, 그리고 일곱 대접이 요한계시록 십육 장에서 계속 나옵니다. 그러면서 일곱 대접을 쏟으면서 하나님의 진노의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곱 대접은 어떠한 곳에 재앙을 쏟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 재앙은 땅에 쏟습니다. 독한 종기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 대접은 바다에 쏟습니다. 죽은 자의 피같이 되어져서 바다의 생물들이 죽습니다. 세 번째 대접은 강, 물 근원에 쏟습니다. 아, 그리고 네 번째 대접은 해에게 쏟으니 불로 사람을 태우는 어, 그런 일들이 나타납니다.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출애굽의 열 가지 재앙의 모습과 음, 흡사한 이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뭐 흡사하진 않지만 그런 그때 느꼈던 어떤 심판들, 그 심판들의 모습이 마지막 재앙 속에서도 어, 이렇게 나타나고 어, 그런 모습, 그러니까 아, 심판을 하나님께서 이런 형식으로 하시는구나, 강력하게 하시는구나 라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째 대접은 짐승의 왕좌에 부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가 어두워지고 혀를 깨물고 아픈 것, 종기로 말미암아 회개치 않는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표현되는 것은 고통이 있지만 회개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원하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경고에도 회개하지 않고 강력한 징계에도 회개하지 않았다. 어, 또 회개하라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마지막 재앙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마지막이니까 그 진노가 최 엄청난 것입니다. 그리고 견딜 수 없는. 근데 이 진노가 진노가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인을 떼면서 진노를 붓기 전에 하나님께서 인맞은 사람들에 대해서, 인맞을 사람, 하나님의 인이죠. 하나님의 인맞을 사람은 먼저 구별하여 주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어, 계속 진노가 내려가죠. 진노가 내려가는데 반복해서 나타나는 것은 회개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을 주시는 것은 믿음으로 그 가운데서 지키고 있는 성도들을 보호하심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에게는 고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더 아픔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어, 믿음으로 평안할 때 믿음을 지키지 않았고 주님을 함부로 대했고 주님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지 않았고 온전히 믿음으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이 없기 때문에, 어, 미지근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닥치는 마지막 세상을 의지하는 것 같은 그들에게 마지막 닥치는 건데, 심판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표현해 주는 것은 회개하지 않았답니다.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는다. 마지막 남아있어서 마지막 그 재앙 속에 큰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고통 때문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고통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회개치 아니하고 더욱더 우상을 섬기고 이런 일들이 나타난다. 그러면서 어, 오늘 본문은 여섯째부터 일곱째 모습입니다. 또 십이 절에 보니까 또 여섯째 천사가 십육 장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어, 유브라데 강은 어, 이렇게 이스라엘이 있다면은, 여기에 이스라엘이 있다면은 유브라데 강은 바벨론 근처로 그, 그쪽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바벨론 지역입니다. 아수르 지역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쪽으로 쭉 더 가면은 아시아 쪽으로 가면은 이제, 어, 아시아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데 이제 가장 큰 민족이 중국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동방에서 유브라데 강, 유브라데 강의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그러니까 군대가 강물에 막히지 않고 거침없이 올 수 있도록 마지막 천사가 대접을 쏟으니까 유브라데 강이 말라버렸다. 이렇게 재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런 어떤 위치와 상황적인 모습이 있다면 영적인 모습 가운데서는 십삼 절에 보니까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 마귀를, 귀신을, 그리고 사단을 표현할 때 거짓의 영, 진리가 없는 어, 사, 최초의 살인자 이런 표현을 하고, 그리고 귀신을 말할 때 더러운, 더러운 귀신, 사나운 귀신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크게 역사하는 것이 뭐냐면은 어, 더러운 영이 세상에 가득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구리 같은, 그래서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 아주 지독히 더러운 영적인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세 부분으로 나타납니다. 용의 입과, 용의 입과 어떻게 보면 사단의 직접적인 어떤 미혹들 역사를 말할 수 있고, 짐승의 입, 또 사람, 큰 어떤 능력의, 거짓 능력의 사람들, 입들을 말할 수 있고, 거짓 선지자 수없이 거기에 이용되어서 나가는 그 입에 더러운 영이 있다, 더러운 영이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이 거짓 영들과의 싸움이다. 그 가운데서 내가 신앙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특별히 그러기 위해서는 더러움과 반대되는 거룩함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거룩함이 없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그리고 성령으로서 하나님 한순간도 성령님을 떠나면 난 더럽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 안에서, 그래서 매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고 그 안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속에서 다시금 성령의, 성령님과 친밀하여서 살아갈 때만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마지막 때에 승리하지 않겠느냐. 근데 내 영이 더럽혀져 버리면 분별력도 없어지고 힘도 없어집니다. 영적인 힘도 없어져서 싸울 힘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거룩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시고 마지막 때 흠도 없이 점도 없이 티도 없이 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그렇게 자라가라, 그렇게 만들어가라 라고 말합니다. 마지막까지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거룩이요 성령님과 함께함으로 거룩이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래서 영적으로 싸우는 일에 하나님께서 금그릇 은그릇이 아니라 더욱더 중요한 것은 거룩한 깨끗한 그릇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그러니까 귀신의 영, 불순종의 온천하를 지배하고 있는 불순종의 영, 온천하를 지배하고 있는 이런 표현들이 성경 속에서는 곳곳에 나타납니다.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이적도 하나님 안에서 이적은 구원에 이르는 축복으로 인도하는 축복의 도구가 됩니다. 근데 마귀도 똑같이 이적을 행한다는 겁니다. 아니, 어, 우리가 그냥 보통 신앙생활하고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큰 이적을 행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 사단이. 거기서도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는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사, 어, 무엇을 보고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보면은 무조건 관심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로 이적을 나타내든지 어, 귀신의 역사로 이적이 나타나든지 사람들은 거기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마 크리스찬도 그러한 이적이 나타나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아, 이건 우리를 죽이는 이적이야, 이것은 우리를 죽이는 마귀 역사의 어떤 표적과 같은 것이야 라고 분별하고 거기에, 어, 더욱더 영적으로 무장하고 기도하겠지만, 그렇게 준비되지 않으면은 비슷한 또 한, 어, 거짓 선지자 이세벨 같은 이런 표현이 교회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교회 안에서 하나님 말씀 적당히 섞어가지고, 그리고 거기다 능력까지 나타나고 표적까지 나타나면은 거기에 다 빠져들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얼마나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가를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그래서 어, 모든 이렇게 재앙 가운데 마지막이 마지막 전쟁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유브라데 강을 거쳐서 들어오는 동방으로부터 오는 어, 군대다라고 표현하고 그것이 어, 아마겟돈이라는 장소에서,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많이 아마겟돈 이게 들어봤죠. 그런데 이곳이 어디냐면은 므낫세 지파가 살고 있는 여호수아 때 정복해가지고 므낫세 지파가 살고 있는 므깃도라는 곳입니다. 그곳에 마지막 전쟁이 있을 것이고 그곳에 군대가 모여질 것이다. 그런데 그 여섯 번째 재앙을 통해서 그 유브라데 강에, 그러니까 대접을 쏟는다, 땅에 쏟는다, 해에 쏟는다, 이런 표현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재앙이 내리는데 유브라데 강이 말라지는 것, 이 자체 길이 예비되는 것 자체가 재앙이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 왜 그리고 나서 일곱, 어, 세 귀신의 영이 나타나는데 세 그룹으로 어, 나타나서 어, 이렇게 짐승에게, 짐승의 입에, 그리고 거짓 선자의 입에, 그리고 사단의 입에, 어, 짐승의 입에 어, 거짓 모습을 줘가지고 군대가 움직여지는, 영적인 어, 어둠의 군대들이 움직여지는데 무엇을 위해서 움직이겠습니까? 믿음의 성도들과 싸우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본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십오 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 가지가 우리가 혼돈될 수도 있고 해석이 어, 위험할 수도 있고 이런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도둑같이 온다는 그 말씀, 이건 수시로 표현되는 부분이죠. 성경의 곳곳에 누구든지 깨어, 깨어서 자기 옷을 지켜, 자기 옷을 지켜. 어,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옛 옷을 벗고 어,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심령에 새롭게까지 하여라. 그리고 마지막 의의 집 세마포의 옷을 입어라. 근데 그 하나님이 입혀준 옷인 것이죠. 이 옷을 지키고, 그래서 벌거벗지 아니하고 어, 라우게, 라오디게아 교회 같은 경우는 음, 부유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눈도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밍크 코트를 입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벌거벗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어주신 옷, 하나 의의 옷이었고, 그리고 믿음으로 행한 세마포의 옷도 없다는 겁니다. 있었는데 그것을 빼앗기지 말라라는 것이 지켜, 너희 옷을 지켜라는 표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지켜 벌거벗지 아니하고, 라오디게아 교회 속에서는 너희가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세상 속에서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미 떠나가고 벌거벗겨진 채 부끄러움들이 나타나고, 그래서 마귀의 역사가 우리를 짓밟고 소금이 마침 잃어버려가지고 땅에 버려져서 짓밟는 것, 짓밟히는 것처럼 부끄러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벌겨, 벌거벗겨진 것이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 보이지 아니하는 자. 그런데 벌거벗기지 아니하며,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니지 아니하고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우리의 부끄러움이 있습니다. 그 부끄러움은 예수 그리스도로 깨끗하게 씻음받고 그리고 성령 안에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우리 속에서 육신적인 소욕들이 나타나서 부끄러움의 인생이 아니라 참으로 죽음까지도 복된 인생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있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십오 절 말씀을 붙들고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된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므깃도라는 장소입니다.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그러니까 여섯 번째 재앙은 계속 모든 것들이 연결되는 것을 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으로부터 보좌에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어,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되었다, 이루었다 하는 것과 어, 이렇게 마지막 재앙이잖아요. 마지막 재앙 쪽에 마지막 선포라는 부분을 인식하면 이렇게 어, 좀 더 어, 이렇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마지막 재앙 가운데 뭐가 나타납니까? 지진입니다. 큰 지진. 근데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와 같은 지진이 없더라. 어, 뭐 우리 속에서는 너무 많이 큰 지진을 맞죠. 우리는. 예. 과거에는 뉴스로 접하지 못하는데 우리는 오늘날은 뉴스를 너무 접합니다. 그러니까 뭐 아이티에서 음, 또는 어디, 어디에서, 터키에서 지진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바로 느끼게 되는 것을. 근데 이것 또한 우리가 쉽게 쉽게 이렇게 우리가 들려지는 것 또한 마지막 때에는 서서히 기근이 있고 지진이 있으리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게 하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리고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주기적으로 큰 지진이 있다. 그리고 완전히 지구가 완전히 뒤집혀지듯이 그런 지각 변동도 있다. 뭐 이런, 어, 보고도 하고, 어, 이렇게 자료도 내놓습니다. 또 일본 속에서도 화산 폭발하고 지진이, 큰 지진이 있으면은, 어, 너무 큰 지진이 있을 것이다 하고 두려움 가운데 또는 이렇게 이상한 소리들 이게 전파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 속에서는 지금까지 있었던 그 모든 지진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이게 마지막, 예, 어, 모든 심판과 모든 재앙 가운데 마지막 재앙이 큰 지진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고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없더라. 그러면서 이제 십육 장으로서 어, 어느 정도 종결이 되어지면서 십칠 장은 바벨론이 이제 큰 성 바벨론이라는 것은 어, 이 땅에 있는 사단의 나라의 대표적인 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성 바벨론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 그들을 지금 심판하기 위해서 기억하고 계시다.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그래서 어떻게 심판되는지, 어, 또 이렇게 음, 바벨론이라고 할 때 음녀와도 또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음녀와도 연결될 때는 이세벨과 연결이 되어집니다. 이세벨이 마지막 심판을 어떻게 받았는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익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속에서도 그렇게 온 천하가 심판을 받게 될 것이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그 가운데서 신앙을 지킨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신앙을 저버리지 아니한 사람들이 살 것이야 라고 말씀하고 승리할 것이야 라고 말씀합니다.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없더라. 어, 그냥 장, 작은 지진이 아니게 그냥, 어, 섬들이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더라. 그러면서 마지막 속에서도 우박인데 이것도 역시 열 재앙, 애굽에 있는 열 재앙의 모습과 어, 이렇게 맥을 같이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재앙 때문에 사람들이 내리는데 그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한다. 회개하고 돌이킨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비방한다. 어, 모세가 출애굽하는데 고라당의 무리들이 반역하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저들의 죽음이 일반 죽음과 같다면 내가 하나님의 종이 아닌 것이고 저들이 어, 참으로 잘못된 것들을 만천하에 보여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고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떨어지자마자 땅이 갈라져서 어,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그러면 두려워 떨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고통 때문에 다음날 보니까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큰 분명히 능력과 권세로서 심판이 이루어지는데도 회개하지 못하는가를 생각해보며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아는 마음을 주신 것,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서 삼가하며 근신하며 나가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 하나님이 아픈 마음으로 경고할 때 아픈 마음으로 듣게 하시고 더 크게 나를 변화시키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자에게 손을 대시고 그리고 채찍질을 하실 때 그 사랑에 그 매를 잘 맞아서 어, 정말 나를 변화시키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지 아니하면은 완악한 마음이 되어서 그 큰 경고에도 오히려 그러한 사람들을 죽인 사람들이 성경에는 수없이 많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았고 아무리 큰 재앙이 내 눈앞에 닥치고 닥치고 닥쳐도 어, 영적으로 무뎌져 버리면은 회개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나 성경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또한 요한계시록 일곱 교회 가운데 라오디게아 교회, 아무런 칭찬이 없는 그런 교회이지만 내가 너를 책망하는데 사랑해서 책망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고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죄악들 그것을 이겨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고 성령님을 힘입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은 우리에게 마지막 심판이 있다. 그런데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심판이 있지만 그 전에 주님이 오실 때 심판이 있다. 큰 재앙이 있다. 그것을 미리 벗어나는 자도 있지만 마지막에 그 심판에 그 고통에 처하는 자들도 있다.
그러나 거기에서도 회개하는 자를 찾으시는 주님의 마음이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온전한 믿음, 어, 평안할 때 온전한 신앙을 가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환난의 때에 넉넉히 넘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넘어지고 쓰러질 때 징계하고 때로는 회초리가 들려질 때 하나님 철저하게 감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알지 못하고 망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면, 주님의 크신 능력이 없으면, 주님의 큰 사랑이 없으면 그 영혼들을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